할렐루야. 만유의 주이시며 모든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부족한 저를 복음 전하는 자로 불러주시고 세워주셔서 말씀과 기도로 또 복음 메시지로 전도하게 하셔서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간증하게 하시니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저 같은 연약한 자를 사용해 주신 사랑에 감사할 뿐입니다. 목사님께서 간증을 부탁하셨을 때 앞이 캄캄했습니다. 이런 자리 처음이거든요. 거룩한 부담감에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걱정으로 머리가 무거웠는데 하루 이틀 날, 날짜가 다가와 펜을 들고 적으려 하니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는 마음을 주셨고 기도하기 시작하니 회개를 하게 하시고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하던 중 이천 년도 성령의 감동으로 전도했던 시절들이 생각났습니다. 남편이 출근을 하면 집안일을 마치고 하루 종일 전도하다 보면 남편에게 신의의, 선의의 거짓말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자가용이 없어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한 사람도 놓치지 않고 전도를 하고 수첩에 기록하려니 힘들기도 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비 올 때나 눈 올 때도 자가용으로 다니면서 전도하고 싶어요 라고 기도했던 것을 들으시고 자가용도 구입하게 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자가용을 타고 다니며 전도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때는 나가기만 하면 성령님께서 여러 사람을 붙여주셔서 사는 아파트에 입주하여 두 구역으로 부흥케 해주시고 수요일날 밤 예배 때 구역 특송을 하다 보면 거의 다 전도한 새신자들이어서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행복하고 기쁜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셨을까요? 열심히 전도를 하다가 이천십오 년도에 아파트 계단에서 오른발 뼈가 금이 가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교회 성도들은 병문안 와서 위로의 말로 열심히 전도했으니 이제 좀 쉬라고 했지만 병원 생활하면서 새벽에 기도하던 중 말씀을 주셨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이 절, 미련한 자를 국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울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제 나이 칠십 대입니다. 믿는다고 하지만 결단하지 못한 부분을 아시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어려움을 주실 때는 깨닫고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이 해결책인데 미련한, 미련이 벗겨지지 않아 회개하지 못해서 말씀과 기도 생활을 가까이 하지 못함을 나중에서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주님을 올바르게 믿으려면 첫째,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고, 둘째는 주님과 영적으로 깊은 기도를 해야 하며 회개하며, 셋째는 티비를 아예 보지 말고, 넷째는 부정적인 사람하고는 가까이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한 귀로 듣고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때가 됐는지 하나하나 고치게 해주셨습니다. 하루는 예배를 마치고 집에 왔는데 손이 간질간질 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연속극 보고 싶어서요. 예전 같으면 티비를 켰겠지만 이번에 과감하게 끊었습니다. 요즘은 전도하면서 사는 삶이 가장 행복하답니다. 코로나 시기에 사람들 만나 전도하기 어렵다고 하는데 매일 나가니 정영복 성도님을 공원에서 만나 복음을 전하고 연락처를 저장하려고 보니 이 년 전에 만나서 연락처를 저장해 놓은 분이었습니다. 다음에 오겠다는 분이었는데 매일 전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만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결혼도 못하고 어머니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셨다는 사정을 듣게 되어 주일마다 예배를 마치면 저희 집에서 식사도 하고 교제도 나누는 일들에 감사했습니다. 그 후로 예배 생활 통해 성도님의 삶이 조금씩 변화가고 있었는데 이사한 후로 소식이 끊겨졌습니다. 저도 처음부터 전도 잘하지 못했어요. 자신이 없으니 어리석은 머리로 저울질을 많이 했지요. 요즘은 거리에 나가보면 애완견을 데리고 산책하는 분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분들에게 다가가 안녕하세요, 강아지가 잘생겼네요, 이렇게 칭찬하면 누구든지 좋아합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하고 물어보면 이름을 말해줍니다. 그때 이렇게 예쁜 강아지도 주인을 잘 만나서 행복한 것처럼 예쁜 새댁도 예수님 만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예수님 믿고 천국 갑시다 하면 백 퍼센트 다 듣고 대답도 잘합니다. 작년 구월 금요 심야 기도회 때 교회에 처음 나오신 육십 대 여자분을 만나게 해주셨는데 성전에 들어가는 입구를 찾고 계셔서 어떻게 오셨냐고 물으니 목사님 설교 들으러 택시 타고 오셨, 왔다는 소리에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예배가 끝나고 모셔다 드렸더니 이런 분은 처음 본다면서 고마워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권사님, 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고집이 너무 세가지고 제 말을 안 들어요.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런데 그 다음 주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데리러 가려고 전화를 했더니요, 남편이 이렇게 빨리 교회 갈 줄 몰랐어요. 권사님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도 교회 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도님 여동생까지 처음으로 교회 나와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한 영혼을 사랑하는 주님의 마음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나의 마음도 뜨겁고 감사했습니다. 건-, 전도는 나가면 사람을 만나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안 나가면 국물도 없습니다. 전도는 사람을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사람도 부족한 점이 많지만 순종하고 매일 나가니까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사백이십삼 일 계속 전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전도하고 왔습니다. 주님께서 건강 주시면 계속 전도할 것입니다. 작년 십이월에는 이백만 원이 필요했는데 누구에게 부탁할 사람도 없어서 한 달 전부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나의 어려움을 아시고 정확히 필요한 날 일주일 전에 아시는 분하고 통화하던 중에 사정 이야기를 했더니 이분이 필요한 돈을 해주시겠다고 해서 얼마나 감동이 되던지, 그분도 어렵게 사시는 분이신데 얼마나 기쁜지 하염없이 눈물을, 눈물이 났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제가 하나님, 하나님께 이십삼 년도에는 일주일에 한 명씩 전도하겠다고 선포를 했어요. 계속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금년 일월에는 문영순 성도님이 교회에 등록하였습니다. 십오 년 전에 두 분을 전도했는데 한 분은 꾸준히 신앙생활하여 권사님이 되셨는데 이 성도님은 아직도 어린애와 같은 믿음이어서 많은 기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나면 할 말이 없었는데 지금은 상황에 맞게 전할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사람은 태어난 순서는 있어도 죽는 순서는 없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고 전하면 연세 드신 분들이 듣고 있다가 그 말이 진짜 맞네 하고 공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날은 길거리에서 명함을 주면서 복음을 전하고 헤어졌는데 주일에 우리 교회로 세 분이나 보내주셨습니다. 목사님께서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잃어버린 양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이웃을 불러 함께 즐기자. 이런 양을 찾아내었노라 는 말씀을 들으면서 하염없이 우셨는데 이분들은 본교의 문제로 성도들이 거의 빠져나가 버틸 때까지 버티려고 했는데 방법이 없어서 나왔다고 하는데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임박하여 추수 때가 되었으니 우리가 한국교회를 위해서 더욱 많이 전도하며 기도해야겠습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거의 시험 들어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요즘은 만나게 됩니다. 영광대교회 성도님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영의 양식을 먹여주시는 목사님, 목사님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 많이 하시고 감사하며 전도하시면서 신앙생활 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금년 들어서 영의 고아들을 많이 만나게 해주시는데요. 제가 매일 전도를 나가잖아요. 관심이 없는 분들은 그냥 지나가는데 이번 주 화요일에 한 분을 만났는데 주소, 핸드폰 번호를 다 알려주고 주일에 모시러 간다고 약속했습니다. 나가서 나가면 분명히 방황하는 영혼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또 작년 일인데요. 저희 아파트 앞동에 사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오래전에 전도했던 분입니다. 코로나로 교회도 멀리하고 해서 만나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신천지에 다니고 있다는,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교회에 나오라고 설득하는 중에 이 성도님이 어떤 젊은 여자를 연결해 주셔서 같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젊은 여자도 신천지 다니는 사람이었고 저를 신천지로 오게 하려고 우리 교회에 두세 번 나오다 안 나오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악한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섬길, 삼킬, 삼킬 자를 찾아 다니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미혹하는 시대입니다. 항상 깨어서 영들 분별함을 달라고 기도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도했던 집사님 따님이 십육 년 전에 유방암으로 치료받느라 고생이 많았었는데 이번에 한쪽에 전이가 되어서 걱정하길래 작정기도 하자고 해서 기도하던 중 이 따님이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실 거라는 응답을 받았다고 백 퍼센트 다 믿고 있다가 병원 원장님이 처음과 같이 수술과 항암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결과를 듣고 저희 집에 와서 실망하게 실망하여 이제는 교회도 안 가고 다 끊어야겠다고 하길래 욥이 당한 공안을, 고난을 생각해보라고, 또 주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왕의 왕이신데 주님을 안 믿는다고 하는 것이 자네가 큰 병이 들었네. 응답이 없어도 계속 간절히 기도하며 꼭 들어주시는 주님을 믿어야지 앞으로 교회에도 안 간다는 말은 정말 어리석은 말이라고 했더니 일어나 집에 갈 때는 조금은 수긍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 딸을 위해서 작정 기도하며 기쁜 소식이 있을 거다고 믿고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저희 집 큰애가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 친구들한테 들려오는 소식이 있더라고 있다는 소식, 아기 가졌다는 소식, 이쁜 짓을 하고 있다는 소식, 유치원에 다닌다는 소식 들으면서 구 년 만에 하나님께서 딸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기를 볼 때마다 내가 정말 낳았을까? 이목구비 볼 때마다 신기하고 너무나 기뻐서 자기 살을 꼬집어 보기도 하고 늘 삶이 감사하면서 살더라, 살더, 살더라고요. 유치원에 다니고 있을 때 집에 가서 아빠한테 갔다 온 이야기를 조랑조랑 하고 있으면요 힘드니까 그만하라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 하는지 아시지요? 몇 년 전에 교회 출입문에 권사님이 계셨어요. 권사님이 왜 여기 계셔요? 새신자가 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권사님 속은 거예요. 집에까지 모시러 갔는데도 무슨 핑계로 안 나오고는 돼요. 여기에서 포기하는 거, 포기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수 있는 무기는 직접 하나님께 기도와 말씀과 사랑으로 관심 가지면 누구나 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눈물겹도록 감사한 것은 이십삼 년 전에 전도했던 저의 영의 자녀들이 현재 이십구 명 정도 되는데 교회에서 장로님으로 권사로 안수집사로 섬기면서 이렇게 예수님 믿게 도와주어서 고맙고 감사하다고 할 때 너무나 기뻐서 살맛이 납니다. 이제 제가 준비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두서없이 말한 것 같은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잃어버린 한 영혼을 지금도 찾고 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힘들고 어려운 세대이지만 예수님의 지상명령인 복음 증거하는 일에 열심을 내는 영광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하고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